네버 엔딩 스토리 김애리샤. 각시가 총살당했지. 시체를 찾아서 보니 그 뱃속에 애기 시체가 또 있는 거라. 십칠 개월 때 어멍이 나를 안아당 여길 지나고 있었어. 그때 마침 사람들을 여기 못아낭 총으로 막 쏘는 거라. 어멍은 총에 마장 죽어불고 나도 그때 팔에 총알 세 방이나 실태견. 아직도 상처가 남아있지. 물애기가 시체들 위를 기영댕기고 있으니까 어떤 분이 나를 안아당 키운 거라. 나중에 고모가 나를 수소문하여 초자서 고모가 키워주셨어. 가뭄은 무사공 심원지 경해도 살았다고 익은 알곡이 있었지. 그런데 총맞아 직하부된 곡식을 거둘 수가 어신 거라. 경헌이 먹을 게 있나 다 굶언 살았지. 그래도 생이덜은 잘 살안 남아익은 그 알곡들은 생이덜이 다 쪼아 먹는 거라. 그래서 몰래몰래 생이덜 잡아당 식구들이 먹은 거라. 생이덜 잡으러 갔던 곳이 학살터. 해골 보니 그때 생각남서 나추룩 무식한 똘이 어디 있을까. 옛날에 여경시험에 붙어서 훈련까지 다 받아신디 발령이 안 나는 거라예. 걍 알아보난 사삼의 아방이 빨갱이로 죽은 것 때문이란 없디다. 어찌나 억울하던지 집에 가서 어머니 붙들고 막 울었수다. 아방 어멍이 나한테 해준 게 뭐 있을까 허멍 막 울었수다. 그때 생각만 허민 지금도 눈물이 막 남수다.
아이고, 나추룩 무식한 또리 또 어디 있을까. 내 몸이 내 몸땡이가 아니라 그때 사람들이 칼로 막 찔러분한, 여기 봐봐, 칼로 열두 군데를 찔러불어서 죽당 살아났쥬. 그래도 아방이 나 안 죽이젠 나를 안아서 난 살아난 거쥬. 아방은 그때 죽어버렸지. 셋 아방, 좁은 아방 다 죽고 식구들도 다 죽고 나만 살아난 거. 아직까지 살아있는 게 제일 미안한 거쥬. 마지막 페이지가 없는.